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 오늘은 화요일. 초정리 편지를 읽어드릴게요. 초정리 편지. 주인공 소년 장운은 어느 날 눈병을 치료하기 위해 초정리로 내려온 한 선비에게서 새로 만들어진 글자를 배우게 돼요. 그 선비는 바로 세종대왕이고 글자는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이죠. 소년은 그것도 모른 채 신나게 글자를 익혀요. 왕과 소년 사이의 신분을 뛰어넘는 우정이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이야기예요. 초정리 편지 여러분들도 꼭 찾아서 읽어보세요. 우리말은 우리 정신의 힘이란다. 만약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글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열심히 한자 공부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한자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의미를 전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소리를 그대로 담기는 어려워요. 그에 비해 한글은 소리나는 대로 표기할 수 있죠. 이렇게 우수한 한글이 만들어져서 선생님은 얼마나 다행이고 고마운지 몰라요. 참, 한글이라는 말은 주시경 선생님이 지은 우리말 이름인 것 알고 있죠? 세종대왕 때는 훈민정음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은 예전에 훈민정음을 주도적으로 만든 사람들이 집현전 학자인 줄 알았어요. 세종대왕은 그저 만들도록 명령만 한 줄 알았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세종대왕이 주도적으로 만들었대요. 오히려 집현전 학자들 중에는 훈민정음 창제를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초정리 편지를 읽어보니 우리말이 더욱 사랑스럽고 고마워졌어요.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들어 놓고도 양반들의 반대에 부딪혀 애를 태우던 모습도 눈에 선하고 백성들이 글자를 쉽게 배울 수 있어 좋아하는 모습도 상상이 돼요. 한마디로 세종대왕이 살았던 시대의 풍경을 한눈에 본 듯한 느낌이 들었죠. 그럼 세종대왕과 장운은 어떻게 만났을까? 이 소설의 주인공은 장운이라는 소년이에요. 아버지는 석수인데 돌을 다뤄 물건을 만드는 사람을 석수라고 해요. 부인이 세상을 떠난 후 넋을 놓고 지내다가 허리를 다쳐 일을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어요. 어머니 병실에 들어간 약값을 갚지 못해 결국 누나도 남의 집 살이를 떠나게 되죠.
장운은 참 부지런한 아이예요. 요즘으로 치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나이인데 아픈 아버지를 돌보며 집안을 꾸려갔죠. 나무 한 짐 거뜬히 해서 윤초신에 갖다 주고 그 값으로 보리쌀을 얻어다가 아궁이에 불을 지펴 아버지께 밥을 해드린 걸 보면 옛날 아이들이 참 어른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장운은 우연히 산에서 어떤 선비를 만나 글자를 배우게 돼요. 그 선비는 눈병을 치료하기 위해 가끔 초정리 약수터에 들렸던 세종대왕이었어요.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만들긴 했지만 반대하는 신하들이 많아 고민이 많았죠. 어떤 신하들은 훈민정음을 만들면 중국을 섬기는 사 대 정신, 약자가 강자를 섬기는 것에 어긋나는 일이 되어 오랑캐의 나라가 되는 길이라고 말하며 반대했어요. 그들은 또 훈민정음이 알려지면 누가 어려운 한문을 배우겠냐며 그렇게 되면 학문이 발전할 수 없을 거라 주장했죠. 장운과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으로 편지를 나누며 친해졌어요. 물론 장운은 그 선비가 임금인 줄은 전혀 몰랐죠. 그 선비가 떠난 뒤에 장운은 누나와 동네 형에게도 글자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남의 집 살이를 떠난 누나와도 편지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죠. 모두가 새로 배운 글자 덕분이었어요. 한편 장운은 아버지를 닮아서인지 돌 깎는 일에 재능이 있었죠. 운 좋게도 뛰어난 석주상이 밑에서 일을 배울 수 있게 돼 아버지를 돌보는 틈틈이 일터에 나가 돌 깎는 일을 배웠어요. 장운은 한글을 배울 때도 그렇고 석수일을 배울 때도 정말 열심히 배웠죠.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신분을 뛰어넘어 왕과 친구가 된 장운. 장운은 세종대왕이 사는 한양에 절을 짓기 위해 석수장이들을 따라가게 되었죠. 장운은 한양의 공사장에서도 일꾼들에게 훈민정음을 가르쳐 주었어요. 종이 대신 땅바닥에 글자를 써서 가르쳤기 때문에 흙바닥 훈장이라는 별명도 얻었죠. 어느 날 장운은 공사장에 들른 세종대왕을 만나게 돼요. 세종대왕은 장운이 약속한 대로 여러 사람들에게 훈민정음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알고 매우 감동하게 되죠. 반대를 무릅쓰고 훈민정음을 세상에 반포했는데 아직 백성들 사이에 잘 알려지지 않아서 속이 상해 있었거든요. 장운이야말로 세종대왕의 직속 제자인 셈이죠. 이렇듯 세종대왕과 장운 사이에는 신분을 뛰어넘는 우정이 존재하고 있어요.
참 아름다운 만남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조선은 신분제도가 철저한 나라였어요. 태어날 때부터 신분이 정해져 있어서 부모가 노비이면 평생 노비로 살아야 했죠. 그런데 세종대왕은 장운이 돌을 깎는 일을 하는 거나 자신이 글자 만드는 일을 한 것은 같은 일이라는 말을 해줘요. 무엇을 만들어내는 일은 신분을 초월해 다 소중하다는 얘기겠죠. 세종대왕은 이런 신분의 벽을 깨고 인재를 과감하게 쓸 줄 알았던 임금이었어요. 측우기를 발명한 장영실만 해도 노비 출신이었는데 궁으로 불러 벼슬을 내리고 과학자로 일하게 했잖아요. 사실 이 소설 곳곳에는 장운이 신분제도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장운의 할아버지는 원래 노비였는데 목숨을 걸고 주인을 살린 일이 있었어요. 그러자 주인 양반이 장운이 아버지 노비 문서를 없애고 양반으로 만들어 주었죠. 그런데 마을의 장운이 부모가 원래 노비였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마을 사람들 중에는 은근히 장운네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신분 타령을 하며 양민들이 글자를 알아 무엇을 하냐며 깔보곤 했죠. 그때마다 장운은 꿋꿋이 잘 견뎌내지만 어린 나이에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았겠어요. 그래도 세종대왕과 친구가 될 수 있었으니 그 설움이 조금은 걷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주 쉽고 똑똑한 글자 한글. 백성들이 글자를 몰라서 겪는 불편함을 덜어주려는 세종대왕의 강한 신념이 없었더라면 훈민정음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자주 잊고 살지만 글자를 새로 만든다는 것은 아주 대단한 일이죠. 어떤 말소리든 다 담을 수 있으면서도 누구나 쉽게 배워서 쓸 수 있는 글자가 훈민정음이에요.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은 똑똑한 아이라면 그 자리에서 원리를 깨칠 수 있고 웬만한 사람들은 하루 해가 지기 전에 다 익힐 수 있다고 말했어요. 세종대왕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훈민정음이지만 양반들은 훈민정음을 쓰지 않았어요. 세종대왕의 바람과 달리 국가의 공식 문서나 토지 매매 등 대부분의 공문서는 여전히 한자로 써야만 인정을 받았죠. 훈민정음을 꾸준히 사용한 사람들은 여자였어요. 여자들이 일기를 쓰거나 편지를 쓸 때 훈민정음을 썼거든요. 그러자 사람들은 여자들이나 쓰는 글이라며 암글이라고 깎아내렸어요. 이렇게 시련을 겪은 훈민정음이 제대로 대접받은 것은 창제된 지 사백 년이나 흐른 뒤인 조선시대 말기예요. 국문이라고 불리게 되면서 공문서에 한자와 나란히 등장하게 되죠.
우리말을 지키고 사랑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말이 소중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일제강점기 때 우리말이 탄압을 받으면서부터예요. 주시경 선생님이 한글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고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조선어학회가 훈민정음 반포일을 한글날이라고 부르면서 비로소 한글이라는 이름이 널리 퍼졌죠. 이 작품 곳곳에는 오백여 년 전에 훈민정음 글자가 등장해서 선생님도 처음엔 낯설지만 자꾸 보니 오백 년이라는 세월을 뛰어넘어 언어를 통해 옛 사람들과 만나는 느낌이었어요. 훈민정음을 보면서 말의 뿌리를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보았죠. 요즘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휴대폰에서 쓰는 한글을 보면 지나치게 말을 줄여 쓰거나 소리나는 대로만 쓰는 경향이 있어요. 언어란 시대에 따라서 변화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일부러 말을 해치고 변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비속어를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면 여러분들 생각과 마음까지 가벼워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어를 사용하면 똑똑해 보인다거나 있어 보인다거나 하는 것은 선입견에 불과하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 문화와 유산들의 가치를 깊게 생각해 보지 않고 외국 것과 비교해 깎아내리기 때문에 생기는 편견이에요. 흔히 그 나라 말에는 그 민족의 정신이 들어있다고 해요. 영어를 열심히 배우면서도 우리말도 많이 사랑하는 책벌레 도서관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좀 더 생각해 볼까요? 영어 공용화에 대한 생각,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영어를 국어처럼 똑같이 사용하자는 주장을 영어 공용화라고 해요. 영어와 국어를 공용화한다는 것, 학교와 직장, 관공서 등 모든 분야에서 영어와 국어를 똑같은 비중으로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영어가 외국어가 아니라 국어가 되는 것을 말하죠. 영어 공용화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세계화 시대의 국제 경쟁력을 갖추려면 영어를 잘해야 한다고 주장해요. 영어를 국어처럼 쓴다고 고유의 문화가 사라지지 않는다고 말하죠. 이에 대해 영어 공용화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언어는 한 나라의 자긍심이요 정신이므로 반드시 지켜야 하고 오히려 민족 고유의 문화를 되살림으로써 세계화 시대를 선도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해요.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 우리 국민들은 영어 공용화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자, 여러분들 혹시 마지막 수업 들어봤나요? 마지막 수업 읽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프랑스의 작가 알퐁스 도데가 쓴 마지막 수업도 한번 읽어보세요. 천팔백칠십 년에 벌어진 프로이센과 프랑스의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이 작품에서 작가는 프랑스어의 아름다움과 프랑스 국민의 자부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글자, 선생님은 한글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영어 공용화처럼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십구 빨리 물러가라 얍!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